피천득 시인의 어머니를 그리워하는 노래라는 아름다운 글이 있습니다. 30대의 세상을 떠난 내 어머니는 얼마나 젊고 아름다웠는지 모릅니다. 내가 새 한 마리도 죽이지 아니하고 살아온 것은 내 엄마의 자애로운 마음이요, 햇빛 속에 웃는 나의 미소는 내 어머니한테서 배운 웃음입니다. 나의 간절한 희망이 있다면 내 어머니의 아들로 다시 세상에 태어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자녀들의 마음은 이렇게 아버지, 어머니의 숨결 속에서 하나님의 숨결을 느낍니다. 부모님의 사랑을 알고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는데 그렇게 긴 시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100여 년 전 미국의 어느 시골 마을에 한 가난한 과부와 애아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과부는 낮에는 닭을 키우는 양계장에서 일을 하고 밤에는 삭바느질을 해서 아들의 뒷바라지를 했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고생해서 자신을 공부시키는 것을 안 아들은 어머니의 은혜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공부를 해서 고등학교를 수석으로 졸업하여 대통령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어머니는 졸업식장에 입고 갈 변변한 옷 한 벌이 없었습니다. 행여 당신의 초라한 모습이 자랑스러운 아들에게 누가 될까봐, 애야, 내가 네 졸업식장에 가기는 가야겠지만 갑자기 급한 일이 생겨서 갈 수가 없구나 라고 거짓말을 합니다. 그러자 아들은 어머니의 치맛자락을 붙잡고 매달려 울면서 말합니다. 어머니, 어머니가 안 계신 졸업식장은 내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어머니가 바라봐주지 않는 금메달은 내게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내 목에 걸려진 금메달을 어머니 목에 걸어드릴 수 없다고 한다면 지난 3년이 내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라고 하며 어머니에게 졸업식장에 꼭 참석해달라고 간곡히 부탁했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아들의 졸업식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아들은 졸업생을 대표하여 답사를 하고 영광스러운 메달을 받았습니다. 메달을 받은 아들은 자기 자리에 앉지 않고 한쪽 모퉁이에 남루한 옷차림으로 서 계신 어머니를 향하여 달려갑니다. 그리고 메달을 목에서 벗어 이 메달은 어머니의 몫입니다 라고 하며 어머니의 목에 메달을 걸어드립니다. 이 아들은 더 열심히 공부하여 미국 제28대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이 사람이 1919년 노벨 평화상을 받은 윌슨 대통령입니다.
그는 대통령에 재임하던 중에 이 땅에 어머니를 잃어버린 모든 사람들에게 어머니의 사랑을 가르쳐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1914년 국회의원들의 동의를 얻어 매년 5월 둘째 주일에 어린이들 가슴에 어머니의 사랑을 기억하도록 하기 위하여 붉은 카네이션을 달고 기념하는 어머니 날을 제정했던 것입니다. 그 영향을 받아 오늘 우리들도 5월 둘째 주일을 어버이 주일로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부모를 공경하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명령임을 알 수 있습니다. 명령이란 군사적 용어입니다. 군대에서의 명령은 거역할 수 없는 것입니다. 만약 군인이 명령을 거역할 때는 엄한 군율에 처하게 됩니다. 심지어 전장에서는 명령을 어기면 즉시 현장에서 사살하여도 무방한 것입니다. 이처럼 명령이란 내게 선택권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는 말씀에 순종 말고 다른 선택의 길이 없습니다. 공경하라는 말은 원래 간이라는 말에서 온 것인데 무겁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부모를 간처럼 무겁게 여기라는 뜻입니다. 이 말의 반대말이 가볍게 여기다 혹은 경홀히 여기다라는 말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습게 여기다라는 말입니다. 잠언 기자는 아비를 조롱하며 엄히 순종하기를 싫어하는 자의 눈은 골짜기에 까마귀에게 쪼이고 독수리 새끼에게 먹히리라고 했습니다. 성경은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고 말씀했습니다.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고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이 옳은 일이라고 했습니다. 옳다는 말은 당연하다는 뜻을 넘어서 의롭다는 뜻입니다. 부모님을 공경하는 것은 자식으로서 자연스러운 것이다 라는 뜻을 넘어서 부모님 공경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서 의로운 일이요, 옳은 일이며 바른 일이라는 뜻입니다. 심리학자 에릭슨은 부모님을 공경하고 순종하는 사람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대해 순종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부모님을 잘 공경하는 사람이 좋은 신앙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